안녕하세요. 오늘은 부동산 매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상담을 했고 그리고 또 재판까지 다녀왔습니다. 팔십억짜리 화성시에 있는 토지 거래를 했는데 매도인 쪽에서는 이제 계약금 팔억을 받고 매매 계약을 체결하고 잔금을 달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잔금을 주지 않으니까 어, 이행 최고하는 내용 증명을 보낸 다음에 상당한 기간, 그러니까 한 삼 주 내지 사 주 지난 다음에 매매 계약을 해지해서 팔억을 몰취한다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그런데 매수인은 그러면은 왜 매매 대금을 지급하지 않았을까요? 매매 대상 물건에 그 다섯 필지가 있는데 그 중에 세 필지가 농지였던 것입니다. 농지의 경우에는 등기를 하기 위해서는 어, 농치, 농업 취득 자격 증명이 있어야지만 어, 매수할 때도 등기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매수인은 그것도 생각을 안 하고 그냥 계약을 덜컹 해버린 것입니다. 이때 첫째, 매매 계약서에 농업 자격 취득 증명원을 취득했을 때에만 잔금을 지급한다는 문구가 있었다면 매수인은 힘들지 않았을 텐데 그런 것을 공인중개사분이 적어놓지 않은 것이 문제였습니다. 서로 구두로는 얘기했는데 그것이 증거가 없다 보니까, 그렇다면 매도인도 잘못했습니다. 매도인의 경우에도 무슨 잘못을 했냐면 매매 계약을 해지하기 위해서는 매매 이전 등기와 매매 대금 지급받는 것이 동시 이행 관계이기 때문에 내가 상대방에게 매매 대금을 지급하지 않았기 때문에 계약을 해지한다는 그런 통보를 하기 위해서는 내가 이행의 제공을 해야 되고, 그 이행의 제공은 내가 돈만 받으면은 등기를 할 수 있는 매도용 인감증명이라든가 또 인감도장이라든가 또 어 여러 가지 이전 신청 등기, 신청서 등기 권리증 이런 것들을 모두 준비하고 그 다음에 이행 최고를 했었어야 되는데 그런 것 없이 이행 최고를 그냥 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매계약 해지의 효과도 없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우리 매수인의 입장에서는 매매 계약, 아, 그 효과가 없기 때문에 언제든지 돈을 마련할 수가 있고, 또 농업자격 취득 증명을 당장은 아니더라도 나중에라도 발급받으면 되는 거니까 매매 계약을 계속 이행해서 진행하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큰 거래에 있어서, 어, 부동산 거래에 있어서, 어, 큰 거래를 할 때에는 부동산 중개분의 어떤 고수의 그런 계약서를 쓰시는 것 플러스 나중에 무슨 일이 생길 수도 있는 거니까 거기에 대비해서 변호사의 자문도 같이 받게 되면 이렇게 서로 간에 말도 안 되는 그런 계약서는 쓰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 소송은 저는 매수인을 대리해서 승소로 이끌 수, 이끌 수 있는 비법을 가지고 있고, 그래서, 어, 재판부에서도 굉장히 우리에게 유리하게 얘기했고, 결국에는 우리 입장에서는 팔십억 중에서 팔억은 줬으니까 나머지 칠십이억을 더 주고, 에, 이전 등기를 바로 할 수는 없지만 일단 판결을 받아놓고 가처분 등기를 해서 그 이후에 등기를 받는 방법이 있고, 또 아니면 이 그 상대방에게 내가 이렇게 돈이 준비됐으니까 당신도 이런 등기에 대한, 아, 이전에 대한 등기 이전을 해라 라는 그런 이행최고를 해서 상대방 쪽에서 그런 이행최고를 안 했을, 이행최고에 따른, 어, 등기의 어떤 의무를 안 했을 때 매매계약을 해지해서 팔억 플러스 곱하, 팔억 곱하기 이 해서 십육억을 달라는 그런, 어, 승소로 이끌 수 있는 그런 유리한 입장에, 에, 있게 되었습니다. 아, 부동산 거래에서는 이런 점을 하나하나 짚어보고, 어, 따져보고, 그래서, 어, 문제없는 그런 계약이 될 수 있게끔, 어, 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이상 오늘, 어, 변호사 상담 일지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